안녕하세요. 공장 공장부지 전원주택 전원주택부지 지식산업센터 분양 등을 전문으로 소개해드리는 부동산길잡이 티비입니다. 잠시 후 경기도 안산시 반월공단에 있는 단독공장 형태의 이백오십 평 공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안산시 반월공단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는 단독공장 임대물건은 대지면적 이백오십 평에 건축연면적은 이백십사 평입니다. 임대공장의 내역을 말씀드리면 경기도 안산시 반월공단 내에 위치하고 있으며 대지면적 이백오십 평, 건축연면적 이백십오 평으로 일 층 현장은 백구십삼 평, 이 층 사무실은 이십일 평입니다. 호이스트는 십 톤 이 기가 설치돼 있고 동력은 백오십 킬로와트이며 층고는 팔 미터입니다. 입주 시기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중순 이후에 가능합니다. 이 임대공장의 장점으로는 반월공단 대로변 공장으로 대형 화물차 진출입이 매우 수월하며 단독 공장 형태로 사용하시기에 매우 편리한 구조로 되어 있고 콤프레셔 칠십 마력이 설치되어 있어서 필요하시면 그냥 무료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공장의 임대료는 보증금 칠천오백만 원에 월임대료는 칠백오십만 원으로 평당 이만 팔천 원에 임대합니다. 안산시 반월공단은 반월공단, 시화공단, 엠티브이로 구분되어 이만 개 이상의 업체가 제조 생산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임대공장은 반월공단 내에 위치하고 있으며 대곡, 소사에서 반월공단을 거쳐 충남도청 소재로 연결되는 서해선 시우역, 원시역에서 매우 가까운 거리에 있는 공장입니다. 고속도로로는 영동고속도로 서안산 아이씨와 평택시흥고속도로 남안산 아이씨를 이용하시면 편리하게 물류이동도 가능합니다. 단독공장 형태의 안산시 반월공단 이백오십 평을 임대합니다. 기타 사항은 문의하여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매물 접수 및 상담도 환영하며 무료 광고도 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공일공 팔칠오구 육육삼공 공인중개사 이호성입니다.